요즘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 보면요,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공식 발표가 아니라 어디서 왔는지도 모를 소문 하나에 시장 전체가 출렁이고 있거든요. 오늘 분석은 바로 이 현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분석 자료는 바로 이 한 문장으로 시작하는데요. 정말 강력하죠? 한마디로 정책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고 그 빈자리를 지금 공포와 온갖 추측이 채우고 있다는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이 자료는요, 문제의 핵심으로 현 정부의 정책 접근 방식을 꼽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예측이 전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정부의 공식 발표보다 차라리 온라인 커뮤니티에 떠도는 소문을 더 믿게 되었다, 뭐 이런 분석입니다. 이번 분석은 최근 시장을 흔들었던 어떤 루머를 집중적으로 파헤치는데요. 이 루머의 뼈대를 이루는 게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규제 지역 바꾸고 대출 더 꽉 조이고 세금 제도까지 바꾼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자료가 각각에 대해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자, 소문의 첫 번째 기둥부터 한번 보죠. 정부가 이 규제 지도를 아예 새로 그릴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좀 복잡한데요. 그러니까 강남 같은 핵심 지역은 규제를 그대로 꽉 묶어두고 다른 곳은 좀 풀어줘요. 그런데 이러면 돈이 규제 없는 곳으로 확 몰리잖아요. 이른바 풍선 효과죠. 그걸 막겠다고 또 다른 어딘가에 새로운 규제를 만드는 아주 얽히고 설킨 방식입니다. 바로 여기서 정부의 의도와 시장의 현실이 완전히 엇갈립니다. 자료의 주장은 명확해요. 이런 식으로 계속 규제를 바꿨다 풀었다 하는 건 시장 안정화는커녕 오히려 시장 전체를 혼란에 빠뜨리는 도미노 효과만 일으킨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자료의 핵심 주장인데요. 정책을 예측할 수 없게 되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이제 경제 논리가 아니라 정치적인 눈치 게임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시장이 완전히 변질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자료가 분석하는 소문의 두 번째 기둥으로 넘어가 보죠. 이건 바로 돈줄을 조이는 문제입니다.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이미 집을 가진 사람, 심지어는 사업자까지도 특정 대출을 받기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투기 목적으로 집을 사는 걸 막아보겠다는 생각인 거죠. 하지만 자료는 현실은 전혀 다르다고 지적합니다. 투기꾼을 잡겠다는 의도였지만 정작 가장 큰 타격을 받는 사람들은 집을 사기 위해 대출이 절실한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분석의 핵심은 이거예요. 애초에 의도했던 타겟은 빗나가고 정작 보호해야 할 사람들, 예를 들면 직장 때문에 이사 가야 하는 사람이나 신혼부부 같은 실수요자들의 발목만 잡는 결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제 소문 속 정책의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바로 세금 제도를 부동산 시장을 잡는 도구로 사용한다는 건데요. 예를 들면 지금 잠시 멈춰둔 양도세 중과를 다시 부활시키는 것 같은 방안이 포함돼요. 다주택자들에게 지금 팔던지 아니면 나중에 엄청난 세금 폭탄을 맞던지 선택해라. 뭐 이런 식의 아주 분명한 압박 신호를 보내는 거죠. 정부의 목표는 당연히 다주택자들이 집을 팔아서 시장의 매물이 늘어나게 하는 거겠죠. 그런데 이 자료는 결과는 정반대로 나타난다고 주장합니다. 오히려 불확실성이 너무 커지니까 다주택자들이 팔지 말고 그냥 버티자는 쪽으로 돌아서면서 시장의 공급이 완전히 얼어붙어 버린다는 겁니다. 결국 이 자료의 주장에 따르면 이런 접근법은 집값을 잡기는커녕 시장의 정상적인 기능을 마비시켜버려요. 그리고 그로 인한 비용 부담은 결국 가장 힘없는 일반 구매자나 세입자들에게 고스란히 떠넘겨지게 된다는 거죠. 자, 이쯤 되면 다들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 소문 진짜야 가짜야? 너무 궁금하죠. 그런데 말이죠. 이 분석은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지적을 합니다. 소문이 진짜냐 가짜냐를 따지는 것, 그 자체가 이미 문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걸 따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시장이 얼마나 불안하고 위험한 상태인지를 보여주는 증거거든요. 이 자료가 내리는 최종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 진짜 문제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시장의 신뢰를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정책 예측 가능성이라는 말이 있죠. 정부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움직이는지 알기 때문에 다음 행동을 예상할 수 있는 능력인데요. 이 자료는 이게 완전히 붕괴했다고 말합니다. 이러니 아주 작은 소문 하나에도 시장 전체가 지진난 것처럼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 기댈 수 있는 단단한 믿음의 땅이 없으니까요. 자료는 이 강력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는데요. 정말 와닿지 않나요? 신뢰가 없는 상태에서 내놓는 규제는 문제를 해결하는 약이 아니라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독이 될 뿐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불신의 악순환입니다. 신뢰가 없으니 정부는 더 즉흥적인 대책을 내놓게 되고 그런 땜질식 처방은 그나마 남아있던 신뢰마저 깎아먹는 거죠. 이 고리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분석이 내놓는 해법은 명확합니다. 진짜 해야 할 일은 눈앞에 소문 하나하나와 싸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원칙과 일관성을 회복해서 소문 따위가 아예 발붙일 수 없는 건강한 시장 환경을 만드는 것. 그게 진짜 해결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분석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결국 정부가 통제하려던 시장에게 오히려 조롱당하는 상황이 되었을 때 이 모든 원칙 없는 정책의 최종적인 대가는 과연 누가 치르게 되는 걸까요?